느라 늘푸름입니다. 캐시컵이 끝나고 나면 항상 찾아오는 금제 시즌이 드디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제 예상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바로 보시죠. 제일 먼저 강귀 금제 예상 리스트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강귀 같은 경우는 일단 스플렉스와 코브라 삼 제한이 가장 유력하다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듀얼링크스에서 덱의 파워를 낮추기 위해서는 초동률을 낮추고 삼재 카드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 출시된 지 오래됐고 덱에서 좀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스플렉스와 코브라가 같이 삼재 리스트에 포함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전이나 홀드가 일 제한으로 묶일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일 제한 카드인 증원이랑 함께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제전이나 홀드가 일 제한 리스트에 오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머메일 보시죠. 머메일을 돌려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욕망의 곰치를 활용해서 맛없는 패를 맛있는 패로 바꿔주는 작업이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아마 이 덱의 가장 큰 장점이자 매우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이라서 어, 제한을 준다면 아마 곰치에 준제한을 주거나 좀 더 심하게 먹인다면 중장병과 곰치를 함께 묶어서 삼제한 리스트에 포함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스킬 너프가 있을 수 있는데, 상어의 영역이란 스킬이 이 년이나 된 오래된 스킬이다 보니까 어, 충분히 너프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고, 만약에 너프가 된다면 상어의 영역을 듀얼당 한 번으로 감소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머메일이었고, 다음은 잭나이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잭나이츠 같은 경우는 순수 잭나이츠의 파워가 너무 센 것도 문제지만 다른 덱에서 용병 역할을 수행하는 건 역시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이 크게 반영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그래서 제한을 먹인다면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뉩니다. 만약에 약하게 먹인다면 이제 이브리스 삼 제, 이브리스 삼 제 같은 경우는 이브리스 메타를 좀 끝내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추가가 됐고요. 그래서 이브리스 삼 제, 자소 창궁 삼 제, 기억 준제한 정도로 해서 다른 덱에 섞지 못하게 하면서 삼 제 카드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방향으로 해서 끝날 것 같고요. 만약에 이것보다 좀 더 세게 먹인다면 기억 준제한, 이브리스 삼 제, 자소 삼 제, 창궁 일 제한 이렇게 해서 다른 덱과 섞어 쓸 수 없고 심층과 삼 제한 카드 역시 사용할 수 없게 하는 형태로 금제가 나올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다음으로 갤럭시 넘어가겠습니다.
갤럭시 같은 경우는 아마 스킬 너프 정도로 마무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상되는 너프 방향은 듀얼당 한 번만 사용할 수 있게 한다. 혹은 두세 턴 이후에 스킬을 발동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아마 너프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인페르노이드입니다. 인페르노이드 같은 경우는 소화로 광연을 서치를 해서 draw phase에 혹은 standby phase에 광연을 켜서 나오는 그런 형태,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낮춰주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덱의 초동률을 대폭 낮추는 형태로 금제가 적용될 것 같은데, 어, 예상되는 방향은 데카트론과 릴리스를 삼 제한으로 함께 묶고 소화를 준제한으로 묶는 방향에서 금지 제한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셀러맨 토커입니다. 셀러맨 토커 같은 경우는 코나미가 셀러맨 그레이트와 함께 섞이는 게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면 큰 제한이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마이크로 코더가 삼 제한을 먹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 셀러맨 토커 같은 경우는 사실 제한보다는 스킬의 문제가 조금 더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스킬 너프 정도에서 끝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킬 너프가 이루어진다면 뭐 발동한 턴에는 리코디드 얼라이브를 사용할 수 없다. 혹은 좀 더 심하게 먹인다면 패 한 장을 돌리고 리코디드 얼라이브를 세트한다. 해당 스킬 발동한 턴에는 리코디드 얼라이브를 사용할 수 없다. 이 정도로 해서 너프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페르니티, 가장 시급하게 금제를 먹어야 할 테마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사월 캐시컵에서는 보고 싶지 않은 그런 테마인데, 이 테마의 문제점이 뭐냐면 선공에 게임할 수 없는 필드가 형성이 되는 것도 문제인데 구싱 트리슈라로 두 번씩이나 패를 터는 건 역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인페르니티 건에 일제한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선공에 게임할 수 없는 필드가 형성이 되는 거를 어느 정도 완화시켜 줄 수 있고, 동시에 구싱 트리슈라를 사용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패를 터는 작업 역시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아마 인페르니티 건에 일제한을 주고 마무리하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이제 추가적으로 금제 리스트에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는 카드가 있는데 바로 바늘천장이라는 카드입니다. 어, 구월, 십일월, 이월까지 이 기간 동안 이제 바늘천장이 거의 오피 카드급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듀얼링크스 특성상 메인 몬스터 존의 칸수가 세 칸이기 때문에 바늘천장은 추후에 나올 전개 덱에 있어서 가장 골칫거리가 될 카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최근 메타에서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각보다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바늘천장이 삼제한 카드 목록에 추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지만 하면 안 되겠죠. 금제를 또 해제를 해줘야지 게임이 좀 더 재밌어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금제 해제 리스트를 한번 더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제 해제 리스트는 매지션즈 로드 내비게이트가 첫 번째로 올라왔고, 두 번째는 영신의 성전, 세 번째는 시라누이의 은둔자, 네 번째는 사이버로드 퓨전, 요 다섯 가지 카드 중에서 한두 가지가 금제 해제 리스트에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십삼 년 이월 금제 예상 리스트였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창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갑니다. 늘바.
Standing in the cold, cold rain, I don't even feel the pain. Anything to step away. I know we could both do better. Wish you would've left me here. Now I'm just controlled by fear. What's the point in our reflection if you never look in the mirror? Counting the days until you're gone, waiting for us to carry on. Oh, I'm running. What am I?